중앙아메리카의 코스타리카. 국민 평균 기대 수명이 80세로 미국보다 더긴 나라죠. 특히 이곳 코스타리카의 니코야반도는 세계적인 장수 지역, 블루존으로 선정된 곳인데요. 거리 이곳저곳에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보이긴 하죠. 니코야반도 북서쪽의 한 마을. 이분은 목동 라미로 씨입니다. 어무나 괜찮으세요? 안장이 꽤 무거워 보이는데. 나이는 조금 들어 보이시는데. 몸놀림은 젊은 사람들은 못지 않죠. 라미로 씨는 항상 이렇게 말을 타고 소떼를 몬다고 하는데요. 말 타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죠.

para vender la leche y una parte y otra para hacer el queso. Y cuajada también. Ramiro a las 5 de la mañana se Creo que lo que pueden pensar es que he sido un hombre trabajador, luchador en la vida. Porque yo me levanté de la nada trabajando. 이렇게 막잔 우유로 손주 며느리 가브리엘라가 식사 준비를 하는데요. 우유에서 유청을 짜내고 반죽하는 전통 방식으로 쿠아하다 치즈를 만듭니다. 신선해 보이네요. 라미로 씨는 옥수수로 집에서 만든 또르띠아. 쿠아하다 치즈.

<목소리나> 식사를 마친 라미로 씨가 부지런히 축사로 향하는데요. 어미소가 아파서 젖을 먹지 못한 송아지를 꽉 잡고 우유를 먹이기 위해서입니다. 누가 이분을 백살이라고 보겠어요? 니다 <목소리나> Uno de vagos se, se enferma más. es la pereza, la palabra pereza. Yo le digo a la, Me voy a morir de viejo y no voy a conocer a la pereza.